안녕하세요. 아, 아까 제가 이제 얘기할 때 책상을 제대로 놔야 아, 사업이 좀 좋게 이렇게 잘 흘러간다고 했는데, 이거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띠별로다가 아, 책상을 어느 방향에다 놔야 되는가를 그거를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어느 분이 무슨 띠인지 어느 분이 무슨 띠인지 정확하게 제가 모르니까는 그거는 제가 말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전화를 주신다고 그러면은 제가 분명히 일러드릴 테니까 꼭 한번 전화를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다가 아, 진짜 새끼줄처럼 꼬여가지고 수금이 안 되는 거. 첫째, 돈이 안 들어오고 수금이 안 돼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라는 거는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어떤 거? 어, 내 옆에 주위에서 보통 한 사 미터 오 미터 안에 끓이질 마세요. 무엇을? 커피보다 물. 절대 끓이지 마세요. 그거 끓이면 마이너스예요. 커피물을 한 사 미터 정도 어, 밖에 떨어진 데다가 해야 되고, 문 입구 쪽에다가 사무실 같은 쪽 장사하는 분들 그냥 바로 그 옆에다 놓고 물 부글부글 막 끓이잖아요. 그게 물론 어, 피곤해서 커피 마시기 위해서 끓이지만 끓이는 물은 절대적으로 아니라는 거. 그냥 커피를 집에서 타갖고 나가세요. 내가 시키는 대로다가 최소한의 일주일이라도 한 번만 어, 해보세요. 그러고 나면은 생각지도 않았던 수금이 아마도 들어올 거예요. 감사합니다.